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박상규 부장입니다.
용인 처인구죠, 여기는?
네.
처인구?
네.
지금 두 동 공사하고 있어요. 근데 한 달이면 마감 되겠죠?
한 달, 네, 한 달? 네, 한 달, 한 달, 네.
네, 한 달. 한 달, 여유있게 한 달.
한 달이면. 네.
음, 지금 두 세대 짓고 있는데, 저는 못 봤어요, 아직 실내를. 근데 부장님이 적극 추천하셔가지고.
네. 어, 가성비갑.
가성비가 얼만데요?
네. 육억대.
육억대?
네.
뭐 육억 구천구백이에요?
마당이 엄청 넓습니다.
아, 얼만데요?
육억 구천팔백.
어, 그래요? <laughs> 육억대
지금 여기 다 안 봤죠?
아직 못 봤죠?
보면은 제 말이 맞다고 인정하실 겁니다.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그 부장님 말 믿고 한번 보도록 하죠.
기대가 되죠?
네, 일단 지하 주차장은 아니고,
네. 주차장에 여긴.
그쵸? 나중에 여기 씌우긴 하셔야 될 거예요.
네네.
그쵸?
위에 씌워서 하시면 돼요. 이거 추가 시공하시면 돼요.
네. 음, 두 대 충분히 들어오겠죠?
아, 들어오죠? 재봐주세요.
오 미터 이십.
오비나 이십 들어와요.
네, 미리 쟀죠?
네.
<laughs> 네.
앞으로도 되고, 네.
네. 그 여기 바로 창고가 있네요.
창고 겸, 뭘까요?
창고 겸 보일러실.
네, 지열 보일러예요. 지열 보일러실입니다.
지열 보일러?
네.
보일러 어디 갔어요?
지금 아직 설치 안 했어요.
아, <laughs> 그래요?
<laughs> 밖에 있어요?
네.
네. 어, 충분히 이게 설치돼도 공간이 넓어서 창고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보일러실 중에서는 제일 크네요.
네네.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합격.
네.
네. 네, 보일러 와 있네요. 어.
보일러 여기 와 있죠?
네.
여기.
지열 온수 탱크, 어, 스테인레스, 네, 위생적으로.
네. 네네. 네. 설치할 겁니다.
네네. 뭐 여기도 창고 쓸 수 있나 봐요?
여기도 창고로 쓸 수 있죠? 막아서. 네.
막아서 저 밑에까지 했습니다.
계단 밑에. 네. 근데 여기는 보면 외부 계단이 또 있어요.
네. 어, 아.
이쪽으로 올라가면 또 문이, 정문이 있습니다.
그 현관이 두 개?
현관이 두 개입니다.
어.
네.
음. 주차장에서 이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현관.
네.
예, 쭉 들어오시죠. 음.
현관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장도 두 개예요. 여기 신발장 들어오고, 네.
음, 여기 신발장 들어오고, 음, 이쪽 다 타일로 마감돼 있고, 여기 중문 설치되겠죠?
네. 중문. 네. 네네. 당연히 설치됩니다.
음. 어? 근데 여기에 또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가 지층으로 돼 있지만 지층 같지 않아요.
아, 여긴 지하 멀티룸?
아까 들어온 게. 네. 진짜 멀티룸이에요.
아, 어, 사이즈도 나쁘지 않은데요?
네. 네네.
어. 음, 벽면도 도장 마감돼 있어요.
그쵸.
어. 뭐 삼 미터 보시면 되시고요.
네.
길이가 길어요.
네.
그래서 칠 미터 삼십일.
깊이가요?
네, 네네.
길이가? 와, 그러면은 보조 주방 하나 놓고 여기를 거실, 거실 겸 그런, 어, 손님 접대용으로 써도 되겠죠.
안 돼요.
왜요?
수도 배관이 없어요.
<laughs> 맞아요. 배관이 없어요.
네. 뭐 만들려면 만들 수 있는데 지금 하기는 힘들어요.
네. 배관은 밖에 있어요, 밖에.
네, 그래서 여기는 뭐 음악실이나 뭐 미디어룸 그런 용도로 꾸미시면 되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도장 마감이니까 저기를 그냥 스크린 쏘시면 되겠다.
네.
그쵸?
도장 마감이에요.
네네.
네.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
에어컨 들어가 있고.
근데 자연광도 들어오겠는데요? 중정이, 중정이 있어요.
중앙정원. 충정. 네.
어.
중앙정원이에요.
네네.
절로 나갈 수가 있죠.
음. 근데 화장실이 없으면 불편할 텐데.
문이 있어서. 화장실이 있어요.
어? 진짜요?
여기 있잖아요.
어, 그러네요.
<laughs> 네, 네, 네.
샤워도 가능한 화장실이, 어, 환기창까지 있고.
충분히 넓은 화장실이, 네, 환기창까지.
어.
완벽하죠? 네.
어, 일단 지층은 합격.
합격!
음, 멀티룸 합격.
멀티룸 합격. 자, 이제 계단은 멀바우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옆에 이제 펜스, 옆에 난간은 하겠죠?
네.
아직 난간은 안 되어 있습니다.
어. 아.
어때요? 여기 멀티룸?
아, 여기 현관이 하나 더 있네요.
현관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가 이제 주출입문. 네, 나가볼까요?
나가볼까요?
아까 우리 옆으로 계단 있었잖아요. 오프닝 할 때. 여기 계단이에요, 여기가.
어.
아까 우리 이쪽으로 왔잖아요. 이렇게 돌아서.
어.
네. 저기에도 쓸 수 있네요. 텃, 텃밭이나 이런 걸로.
어, 그러네. <laughs> 저기, 저긴 어떻게 나가요?
<laughs> 이제 여기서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야죠.
그래요? 아.
나가는 문이 있나요? 저쪽에서? 혹시? 볼까요? 네.
그, 부장님 뒤쪽에 여기를 나중에 후시공으로 막으면 테라스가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테라스.
그쵸?
기가 막혀.
어, 그럼 자동으로 밑에 이제 지하 주차장식으로 되는 거고.
이야, 그 막히고, 주차장이 되고.
네. 저 옆에는 뭐예요?
마당이에요. 이 집 마당.
아, 그럼 저기랑 연결시키면 되겠네요?
연결이 되는 거예요. <laughs> 잔디마당.
음.
네. 시공하기 나름이겠죠?
그러면 여기가 이제 주방 거실이 되겠네요?
예, 여기가 이제 중앙 거실이에요.
아, 여기가 이제 뒷마당?
그쵸. 앞마당이죠, 앞마당.
응? 여기가 앞마당이에요?
아, 뒷마당으로 봐야겠군요.
어, 네네네.
현관이 저쪽이니까. 네네.
그러면, 크진 않은데요?
마당이요?
네.
아, 마당이 이 정도면은 작아 보일 수도 있지만, 아까 보셨다시피 옆마당이 있습니다.
네. 옆마당이요?
옆마당이 있습니다.
얼마 안 큰데요?
여기도 크잖아요. 근데 옆마당이 있어요.
응. 어디?
여기요. <laughs> 옆마당이 넓어요. 또 옆마당이 요만큼이 또 공간이 또 있습니다.
아, <laughs> 요러면 마당도 합격.
<laughs> 기역자로.
네.
근데 아예 통으로 된 마당도 있어요.
여기는 자연녹지인가 봐요?
네, 자연녹지 맞습니다.
음, 이십 퍼센트짜리 땅.
통으로 된 마당은 여기 앞에.
어. 실외기가 이렇게 큰 거 보니까 에어컨이 다섯 대 이상은 들어가겠네.
아, 여섯 대입니다.
여섯 대.
네.
알겠습니다. 요, 음.
복층, 복층의 맨 꼭대기 다락방까지 에어컨이 돼 있습니다.
네. 여기는 아까 봤던 중정 공간.
네, 중정 공간 여기 아래죠. 네, 아래로.
끝에까지 이제 연창으로 사 층 건물이네요, 그러면.
그쵸, 맞아요.
일, 이, 삼, 사.
네, 네, 맞아요.
아. 아, 여기도 공간이 많은데요?
음, 어디요?
여기도, 여기도 공간이 많은데요? 옆으로?
요 공간도 있잖아요. 아까 옆마당, 옆마당 공간.
어? 아까 그러면 그 텃밭 조그만 거 일로 간, 일로 가는 거네?
텃밭으로 이어질까요, 혹시? 아, 그러네. 여기로도 이어지네요.
아, 여기 있네요.
예, 여기서 이어지네.
조그만, <laughs> 조그만. 아.
야, 이거 공간 활용도 잘하면 너무너무 잘 쓸 수 있겠네요. 그쵸?
네네.
아, 근데 딱 두 세대밖에 없어요?
네.
애랑 얘?
네.
근데, 어.
통으로 마당 넓은 거는 예.
근데 공사 마감 애가 더 많이 돼 있던데요?
여기 통으로 넓은 거. 저, 저기까지 마당입니다.
아, 이게 애는 애가 애 마당?
네네. 넓죠? 마당.
네네.
아, 상당히 넓습니다.
애를, 애를 볼까? 애가 마감이 더 많이 돼 있다면서요.
근데 지금 여기, 이, 아, 마루, 아, 계단 깔고 있어요.
공사 중이에요? 아, 그래요.
여기를 보시죠.
그러면 여기는 이제 현장 방문하셔서 보시는 걸로 하고 다시 실내로 들어와 보시죠.
네. 네.
어, 창호도 이지스 시스템 창호로.
네. 네. 시스템 창호예요.
어,
네.
어. 그 여기도 다 도장 마감돼 있고요.
네. 네.
여기는 다 조명 넣어 주실 건가 보다. 그쵸? 사각, 사각 매립 이 구짜리 조도 밝은 걸로.
그쵸. 네. 네네네. 네네. 조명 들어가면 이쁘겠어요. 도장으로 돼서 깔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가 이제 소파 자리 되는 거고, 정면이 이제 아트 월, 어, 비앙코 까라라 패턴 타일로 마감을 해놨고요.
네, 맞습니다. 아트월. 네네. 네.
이쪽이 남쪽인데요? 거실 쪽이?
맞아요. 거실 쪽이 남쪽이에요.
그쵸?
맞습니다. 남향으로 배치가 됐습니다.
그 주방은 이쪽이겠네요?
그쵸. 주방은 이쪽이죠. 네.
음,
주방은 기역자 주방 같아요. 네.
그렇게 크진 않겠다. 그쵸?
네, 크진 않아요.
어.
근데 이쪽으로 이제 다용도실처럼 쓸 수, 세탁실 쓸 수 있고, 욜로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데, 저는 밑에 멀티룸이 있잖아요.
네네.
거기다가 세탁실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어.
네.
음, 여기는 일 층 화장실.
네. 네, 일 층 화장실.
창, <laughs> 화장실 창문 엄청 큰데요?
어, 통창이에요.
환, 네, 환기 한 방에 되겠어요.
네, 한 방에. 네.
네. 또 일 층에 방이 조그맣게 하나 있네요.
네, 일 층 방이에요, 여기는. 말 그대로 일 층 방.
사이즈는 이 미터 칠십오에
네, 큰 방은 아니에요.
여기는 삼 미터 십칠.
네. 근데 여기 공간이 좀 있어서 여기다가 조그맣게 장 하나 놓으셔도 되겠죠?
어? 음. 근데 이 미터 칠십오에 삼 미터 십칠이면은 애기방 써도 되겠네요?
작은 방은 아니에요. 네네네.
아니면 게스트룸이나 서재.
네, 서재로 쓰셔도 되고.
음, 여기 선반 짝짝짝짝짝 해서 뭐 책장 쓰셔도 되고.
네, 맞아요. 네.
여기서 이제 바로 테라스 나가실 수 있고.
나갈 수 있고. 이것도 시스템 창호.
음.
이지스. 케이씨씨 거래요.
네네. 도는 영림도.
네, 형님도. 네. 아직 지금 문은 설치가 안 됐어요.
음, 그레이.
그쵸. 그레이 딱 어울리죠.
음.
그레이, 화이트 그레이. 이제 계단은 이쪽 멀바우로 또 시공이 돼 있습니다. 지금 난간은 안 돼 있어요. 난간 이제 할 거예요. 이제 마스터룸이 나오겠죠? 이 층부터.
여기는 이 층.
네.
이쪽이 안방이네요.
네, 여기가 마스터룸.
음,
마스터룸에 일단 테라스가 앞에 있습니다.
음, 테라스도 있고, 삼 미터 구십사.
네.
그리고 이쪽으로는 드레스룸이 나오겠죠?
뭐 꺾이긴 했지만 칠 미터 사십팔이에요.
근데 드레스룸을 어디서부터 하면 좋을까요?
네.
여기서부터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잘라서?
저는 저라면 <laughs> 네, 좀, 좀 더 뒤에서 보여주셔야지.
네, 여기서부터 저는. 맞아요. 저도. 네, 이쪽에서부터.
네네.
네.
저라면 이쪽에 아예 이제 가벽이나 뭐 간단하게 하면은 뭐 봉커튼이나 이렇게 해서 막아서 뒤에는 이제 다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고 화장실.
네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안방 화장실도 작지 않죠.
네. 네네.
여기도 환기창이, <laughs> 환기창이 시원시원합니다.
환기창이. <laughs> 네네.
왜 이렇게 해주시냐면 생각해보니까 전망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요? 아.
전망이 확 트였어요, 이쪽이.
그것도 그쪽이 어 그러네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도 이 정도면 작지 않지 않, 않나요? 충분히?
네, 좀 꺾여 있긴 한데 잘 이렇게 디귿자랑 이렇게 하시면은
네. 네. 이쪽으로, 어, 붙박이장, 이쪽으로는 시스템장, 이렇게 음.
네네.
하시면 이쁘게 설치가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안방 작지 않죠? 이 정도면?
네네. 여기는 간단하게 티테이블 놓고 쓰실 수 있는 공간.
그쵸. 안방 발코니죠. 네.
음.
딱 거기 난간 해주실 거니까 충분히 공간이 나와요.
자, 난간 해, 하고.
티테이블 놓고. 그쵸?
네네.
남향이니까 해도 잘 들어오고. 네. 자, 에어컨 여기까지 세 대. 이 층 여기 이제 여기는 수납장 같은 거 짜야겠죠?
네네.
네네. 여기도 통창.
음.
여기 통창.
네네. 고 여기는 공용 욕실.
네. 공용욕실. 여기까지 한 세 개.
여기 안방 옆으로 작은 방?
네네.
음. 층고가 높네요, 여기는.
층고가 높아요. 고야예요. 근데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네네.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요렇게 고야식으로 편백나무는 아닌 것 같죠?
이건 미송 같아요.
미송 같죠?
네네.
미송이에요.
미송 루바.
네. 네.
여기는 삼 미터.
네.
여기는 이 미터 칠십오.
네.
음. 여기도 테라스 조그맣게 있네요.
여기도 테라스가 또 있어요.
네, 아, 테라스 아마 발코니.
발코니까, 발코니인데, 요거는 빨래 넣기.
네. 조그만 발코니. 네? 여기다가?
<laughs> 테라, 테이블은 좀 애매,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니. 여기서 구름 과자 먹으면.
아, 그러네요.
네.
구름 과자. 의자 하나 조그만 거 놓고.
네. 어.
그러네요. 네.
네네.
아, 깜빡했어. 구름 과자. 네. 자, 여기까지 방 지금 네 개예요. 그쵸?
네. 어? 벌써 방이 네 개예요? 지하 멀티룸까지?
밑에를 방으로 하지 않으면, 아, 밑에는 방이 아니죠.
아.
그럼 방이 세 개.
여기는 마지막 다락 공간.
네, 다락 공간이에요.
여기에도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데요.
네, 여기까지 에어컨 여섯 대.
네.
네.
여기 이제 다락으로 허가받은 거라 층고는 조금 낮은데,
네. 근데 여기는 여기서 잘라서 여기서 수납 공간을 만들어 주신대요.
뒤로?
네.
어.
그럼 여기 수납 공간 상당히 크죠, 이쪽.
아, 잔짐 수납하기는 최고겠네요. 요 밑으로.
아, 보세요, 밑에.
네네.
공간이 상당하잖아요.
네.
배관 쪽은 다 가려서 수납 공간 해준답니다.
사용, 실사용 공간이 꽤 넓은 것 같아요.
오, 넓어요. 딱 봐도.
요 앞, 요 앞으로 테라스 또 있고,
여기도 테라스가 또 있어요. 네. 안방만한 테라스 또 있어요.
창호도 다 시스템 창호로 들어가 있고, 근데 칠억이 안 넘어요?
네네네. 네.
아, 마감이 빨리 됐으면 좋겠는데, 아, 딱
근데 마감 되기 전에 나갈 것 같습니다.
누가 팔아요? <laughs> 이런 거 누가, 이런 거 아무나 못 팔아요.
위치가 일단 조금 아쉽다는 거.
네.
네.
위치? 저 근데 여기 도로 새로 생겨서 왔다 갔다 하기도 편하시고, 뭐, 네, 편의점도 새로 생겼고, <laughs> 네.
그쵸? 네. 아이씨 뚫리면. 네. 맞습니다.
약간 외지긴 했죠, 그쵸?
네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금액이 이제 칠억이 안 넘고 요런 컨디션이 나올 수 있었던 거고요.
네. 네네.
그래도 이거 마감이 되면은 저는 잘 팔 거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마감 진짜 되면 이거 너무 좋은, 가성비 좋은.
음.
어때요? 제가 평가했을 때. 이제 팀장님 평가했을 때 어떠세요?
제가 봤을 때요?
네. 가성비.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팔십오 점.
팔십오 점.
네, 이제 마감 다 되면은 좀 더 플러스 마이너스 되겠죠?
네. 네네네.
근데 지금 여기 이제 오시, 그래도 이제 미리 방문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해서 보셔도 되시는데 혹시라도 금액이 변동될 수도 있어요.
네네. 네.
그쵸? 그러면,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네, 저희 경험상 또 막 움직일 경우도 있었잖아요.
아, 그러면 안 되는데. 네. 네. 네네네.
그건 감안하시고 오셔야 돼.
네네.
예, 저희가 뭐, 저희가 올리는 건 아니에요. <laughs> 네.
아, 절대 아니죠.
네, 네.
<laughs> 절대 아니죠. 네.
음, 미리 보셔도 되고, 일단 뭐 한 달 있다가 남아 있으면 그때 연락해서 보러 오셔도 되고, 음, 고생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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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홈믈리에, 어, 전원주택 영상 오랜만에 찍었는데, 어, 영, 여기 현장 가성비 좋으니까 꼭 추천 강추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